여러분, 안녕하세요.
도화종을 판매하고 있는 나.
아, 힘들어.
뭐? 라더야.
야, 이, 아, 여러분.
안 됩니다. 학생 역시 그자들의 표적입니다.
<laughs>
눈치를 뚫을까요?
학생까지 가져갈 순 없어요.
여러분, 망했어요.
충분히 이유를 들었는데 혼자 여기 남아있을 없어요.
어, 잠깐만요. 잠깐만.
저 가겠습니다. 안 된다고.
오, 윤준이.
너도 갈래.
어,
힌즈, 힌즈노.
한 학기 동안 같이 해온 동아리
이렇게 해야 돼?
어, 어딨냐?
식구들인데 선배들이 불쌍한 걸 지켜주지 않는 건 다행이지.
많이 떨렸네.
저도 따라갈래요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카메라 조절해놓고.
어, 다다, 다 컷.
한 그룹이 끝났어.
카메라 조절.
순순히 지난날의 젖값을 치르는 방법일 거야.
야, 영상 찍고 있다.
와, 대박. 치즈노, 치즈노 하면 되나요?
진즈노. 즈노야. 즈노.
치즈노, 오케이.
뭐야?
뭐, 치즈인 줄 알았어요.
어, 아재 개그네.
자신을 실험체로 만든 끝까지 추적하다니 대체 왜?
아재 개그 대단하다. 아재 개그는. 아재 개그 소질이 있구나.
살해당한 거죠.
아직 아저씨.
아, 소지는 아니고요. 일단은 우리 아빠가 알려준 대로 했습니다.
마지막으로 쓴 방법이라.
야, 친추할래?
이 사람도 우리 아이피에스에서 보호해야 할 피해자라는 겁니다.
아, 친추야, 유튜버랑, 아, 나 유튜버 지금 두 명이네.
보호시설로 이송해.
와, 아니야, 그나 괜찮아. 나 선생님이랑 그.
피지컬 핸드폰을
이제
야, 친추 같이 하자.
어떡하긴요.
어, 저 육배 세 개 있어요.
도망치는 그 전에 빨리 잡아야죠.
아버님, 저 육배 세 개 있어요.
뭐?
먹으실?
잠깐만.
더라고요.
멈춰!
어, 저도
잠깐만 간다.
실험체 델타?
들었는데, 님이 말하면
당신은 이곳까지 쫓아오는
육배 너무나 많아.
아, 너무 시끄러워.
거군요.
내 귀 터질 것 같아.
아니야. 아직도 당신이 그곳을 인공수정이라고
어, 귀 터지세요, 그냥.
알았어. 너. 어, 진짜 귀, 어, 음, 감사.
하긴 이제 그곳은 없지. 시설도 사람들도
육 배율.
어, 터지네요.
모든 게 불타 사라졌어.
그래, 터지고 싶.
이제 내가 다 죽일게.
그리고 당신까지.
아들이가 아저씨고 삐뚤삐뚤 하세요.
시청자
안 돼!
아, 아, 유튜버라뇨.
여러분, 저는 지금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.
저 아직 열두 살이, 아직 어리거든요.
그래, 수많은 사람들을 죽게 만들었는데 나한테
으아.
아저씨도 아저씨고 삐뚤삐뚤.
해치는 아무렇지도 않겠지.
내가 한번 일 등 해줄게.
나도야, 넌 괴물이 아니야.
잠들.
네, 제가 일 등 할 거거든요.
어, 여기 있다.
너가 통제하고
내가 너희들 일 등 시켜본다.
아, 야. 아, 유튜버다.
특별한 능력이라는. 너는 결코 불로 사람들을 해치지 않을 거야.
어, 잠깐만, 얘들아. 내가 위험해.
잠들아! 라더가 선물 준비한 게 있다는데?
어, 여러분, 잠깐만요. 어, 죄송해요.
음, 뭐...
오케이. 오, 얘들 잘하는데?
오!
너희들 잘한다?
어...
저 먹었잖아요.
순진한 친구를 사귄 완전 델타.
아, 저희, 저희 유튜브로 뽑아주시면, 어?
저 친구 앞에서도 눈빛을 드러내보시지.
어.
아이씨, 왜 아닌데.
너희들 영, 너희들 내가 잘하면 영상 올려줄게.
예! 일 등 하면은 영상 올려주시나?
일 등 하면, 어, 잠깐만.
그자를 어디로 보낸 거지?
야, 얘 쟤 핵인데?
그거 잠들이가 기다리는.
핵급인데? 우선 관전은 해줄게.
혹시 이 녀석.
너희들이 잘하는 모습을 한번 볼게.
어디 누구 알아?
그러게 절대 따라오지 마.
야, 아무렇게나 일 등 안 해도 내가 올려줄게.
잠깐, 저, 저기.
오, 오케이, 일 등.
예!
야, 친추하자.
내가 막타 쳤어.
내가 해줄게. 올려줄게.
야.
올려줄게.
선생님, 제가 이 사람 잡아다 놓았어요.
라더야, 너가 능력으로 이렇게 했다니.
여러분, 바이.